음. <clears throat> 경토할 걸 그랬나?
톰과 제리 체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적 로봇쥐가 생성되었습니다.
어? 응? 오케이. 응. 조져버려서.
적 쥐가 생성되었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
응?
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이 치즈 한 개를 옮겼습니다.
평타가 없어.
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
아니 무슨 이게
적이 치즈 2개를 옮겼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
이렇게 위치도 뭐 아주 훌륭하구만.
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콩을 또 어지럽히다니. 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 적이 치즈 3개를 옮겼습니다. 본때를 보여주지. 적 쥐가 발사되었습니다. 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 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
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 적 쥐가 발사되었습니다.
발악을 하고 그러니? 그냥 지렴, 친구야.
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
그냥 지렴, 친구들아. 뭐야?
적 쥐가 발사되었습니다.
참 힘들구만. 또 3탐정. 탐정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톰과 제리 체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적 로봇쥐가 생성되었습니다.
적 쥐가 생성되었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 적 쥐가 발사되었습니다. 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
너무 뉴비들이 걸린 것 같은데?
적 쥐가 발사되었습니다.
라이언 블러드도 없어?
적 쥐가 발사되었습니다.
97캐릭을 하네, 애들이.
톰과 제리 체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치즈 캐릭들을 좋아하는구만.
적 로봇쥐가 생성되었습니다.
나이스 스텔스. 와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
적 쥐가 생성되었습니다.
응? 일로 나오는 게
적이 쉴드를 옮기고 있습니다.
말이 되나? <laughs> 실드 빠졌구나.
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이 치즈를 옮기고 있습니다. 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
어? 어? 럭키! 아, 럭키. 안 되지, 안 되지.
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
하하하하. 이거 살리려고?
적 쥐가 발사되었습니다.
친구야?
적이 치즈 한 개를 옮겼습니다.
Oh my god.
적이 치즈 두 개를 옮겼습니다. 적 쥐가 구출되었습니다.
안녕? 응?
적 쥐가 발사되었습니다.
달려보자. 응? 점프했는데? 잘 가요. <laughs> Goodbye. <clears throat> Goodbye, goodbye. 아,
적 쥐가 발사되었습니다.
Nice.